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팀 광부기의 블루위키입니다. 여러분은 마인크래프트의 수많은 몹 중 어떤 몹을 가장 좋아하시나요? 물론 제가 좋아하는 몹은 말 안 해도 다들 아시죠?
모르겠는데. 으악.
이번에는 제가 좋아하는 몹들과 닮았고 아주 강력한 힘을 가진 파괴수 말고 철골렘에 대한 숨겨진 이야기를 하나 해드리죠. 영상을 시청하시기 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철골렘에 대해서는 다들 잘 아시죠? 철골렘은 마인크래프트 일 점 이 점 일 버전에서 평화로운 마을을 지키기 위해 등장한 주민들의 최종 병기입니다. 가끔은 좋은 철 공급처가 되어주기도 하죠. 지금의 철골렘은 딱히 무섭게 생기진 않았지만 초기에는 가끔 이상한 철골렘이 발견되기도 했었다는데 바로 알아보시죠. 몇몇 유저들의 제보에 따르면 철골렘이 처음 등장한 스냅샷에서는 철골렘의 몸에 이상한 얼굴이 나타나는 기괴한 현상이 존재했다고 합니다. 혹시 여러분도 이런 얼굴이 달린 이상한 철골렘을 본 적이 있으신가요? 이 얼굴은 철골렘의 특정 부분에서만 발견되는 게 아닌 철골렘의 얼굴이나 몸 등등 여러 곳에서 주기적으로 발견되었다고 합니다. 마인크래프트에 이렇게 생긴 몹은 존재하지 않고 존재한다 하더라도 너무 무섭게 생긴 것 같은데요. 진짜로 철골렘에게 이런 현상이 나타난 걸까요? 아니면 그냥 유저들의 조작된 사진일까요? 당시 플레이어들은 이 이상한 철골렘의 진실에 별 관심이 없어서 자연스럽게 잊히게 되었지만 이후 놀라운 진실이 밝혀지게 되었습니다. 많은 시간이 흘러 기술이 발전하고 마인크래프트의 숨겨진 비밀들을 찾는 유저들이 많이 등장함에 따라 이 괴담 현상 또한 다시 도마 위에 올랐는데요. 철골렘이 처음 추가된 스냅샷 십이 더블유 공팔 에이의 철골렘 텍스처를 뜯어보면 지금의 철골렘과 크게 다른 점이 없어 보이지만 투명하게 설정된 숨겨진 텍스처에는 유저들이 목격했다던 그 이상한 얼굴이 숨겨져 있었습니다. 즉 마인크래프트 파일 내부에 실제로 이런 이상한 얼굴이 있었다는 건데요. 왜 철골렘 파일에는 이런 얼굴이 있었을까요? 물론 개발자의 공식 입장은 없지만 가장 높은 가능성은 프로토타입 철골렘입니다. 지금의 철골렘 이전에 만들어진 초기 철골렘의 디자인이지만 개발 당시에 삭제된 것으로 추정됩니다. 잠깐 디자인을 살펴보자면 지금의 철골렘과는 다르게 눈 모양이 조각된 호박과 약간 비슷해 보이고 얼굴이나 전체적인 모습이 지금의 철골렘보다 훨씬 큰 것을 확인할 수 있죠. 이제 알만한 사람들은 다 알지만 철골렘의 눈동자는 빨간색이 아니라 검은색인데 이 프로토타입 철골렘의 눈동자는 빨간색이니 원래는 빨간 눈동자가 설정이었을지도 모르겠네요. 이 텍스처를 가지고 예상 모델링을 한 철골렘을 보면 지금과는 상당히 다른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이 철골렘은 뭐랄까 진짜 무섭게 생긴 것 같네요. 물론 이 숨겨진 텍스처는 지금은 존재하지 않고 초기 버전에서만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프로토타입 철골렘은 왜 철골렘 텍스처에 나오게 된 걸까요?
마인크래프트 파일에 존재했기 때문에 텍스처 버그가 자주 발생하던 당시 버전에선 이 숨겨진 텍스처가 나올 가능성은 충분히 있다고 생각하는데요. 어쩌면 이 유령 철골렘은 내가 한때 존재했었다는 걸 플레이어들에게 알리고 싶었던 건지도 모르겠네요. 삭제된 잊혀진 수호자 유령 철골렘, 버그로 나타났지만 끝내 조작으로 오해만 받고 아무도 기억해주지 않았던 비운의 존재. 하지만 이 영상을 본 여러분들은 이제 그 존재를 기억하게 되었으니 그는 더 이상 미련 때문에 마인크래프트 세상에 나타나지 않아도 되겠네요. 여러분도 혹시 이 몹을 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아니면 이와 비슷한 현상을 겪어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여러분의 경험담이나 이 유령 철골렘에 대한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알려주세요. 이라고 합니다. 뭐 확실한 건 아무도 모르죠.